안녕하세요. 오래도록 재활의학을 공부하고 환자들을 만나온 이준환이라고 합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듣고 계신 분들 중에는 몸이 여기저기 아파서요, 혹은 부모님이나 가까운 어르신들의 통증 때문에 걱정이 많은 분들도 계시겠지요. 진료실에 앉아 있으면 하루에도 몇 번씩 꼭 듣게 되는 말이 있습니다.
선생님, 주사도 맞아보고 약도 먹어봤는데요. 왜 이게 계속 아플까요?
그 말 속에는 지친 마음이 담겨 있어요. 누구보다 열심히 치료를 받았고 병원에서 하라는 대로 다 해봤는데 통증은 여전하다는 뜻이겠지요. 그럴 때 저는 이렇게 말씀드려요. 아직 안 해보신 게 하나 있으십니다. 사실 어르신들 중엔 나이 때문이라며 그냥 받아들이는 분들도 많습니다. 내가 이제 칠십 도 넘었는데 어디 한 군데 안 아픈 게 이상하지. 이런 말씀 너무나 자주 듣습니다. 하지만 저는 늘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나이만으로 설명될 수 없는 통증도 많고 아직도 시도해 볼 수 있는 방법이 남아 있다는 사실을요. 무릎이 아프신가요? 어깨가 뻐근하고 밤에 돌아눕는 것도 힘드신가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허리부터 욱신거려서 일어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시나요? 혹시 손가락이 굳어서 손주 손도 마음대로 잡아주지 못하시나요? 병원에서는 노화라고 이야기하고 약을 먹어도 며칠 잠깐 나아졌다가 다시 아프고 주사도 결국은 반복이라며 그냥 참고 살아야 하나 하시는 분들, 그 마음 저는 너무 잘 압니다. 저 역시 수없이 많은 환자분들의 한숨을 진료실에서 마주했으니까요. 그리고 그 한숨이 진짜 고통 때문인지 아니면 그 고통을 아무도 제대로 들어주지 않아서인지도 봐왔습니다. 하지만 오늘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신다면 아마 생각이 조금 달라지실 겁니다. 지금껏 몰랐던 방법, 한 번도 시도해보지 않았던 단순한 실천이 통증을 바꾸고 삶을 바꾼다는 걸 알게 되실 테니까요. 제가 수십 년 동안 의사로 살면서 느낀 가장 놀라운 사실 중 하나는 통증의 근본 원인이 꼭 아픈 부위에만 있는 건 아니라는 점입니다. 우리는 흔히 무릎이 아프면 무릎만, 허리가 아프면 허리만 그렇게 문제를 보려고 하죠. 그런데 사람의 몸은 그렇게 따로따로 떨어져 있지 않아요. 모두가 연결돼 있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건 바로 그 연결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놀랍게도 그 연결의 시작은 바로 발바닥에 있습니다.
네. 듣고 깜짝 놀라실 수도 있어요. 무릎이 아픈데 왜 발바닥을 봐야 하나요? 허리가 아픈데 발하고 무슨 상관이 있죠? 이런 반응, 저도 처음엔 똑같이 했습니다. 하지만 수많은 환자들과 직접 마주하며 그 놀라운 변화를 지켜보았기에 이제는 확신합니다. 제가 말씀드릴 이 방법은 거창한 의료 장비가 필요한 것도 아니고 돈이 많이 드는 것도 아닙니다. 누구나 집에서 오늘 밤 당장 시작할 수 있어요. 복잡한 준비도 필요 없고 단 몇 분이면 충분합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뵌 분들 중엔 팔십 넘으신 할아버지도 계셨습니다. 그분은 스무 해 가까이 지팡이를 놓지 못하셨어요. 허리가 아파서 앉아있기도 서 있기도 힘들다며 들어오셨던 분이었는데 발바닥에 아주 간단한 실천을 시작하고 딱 보름이 지났을 때 지팡이 없이 걸어 들어오셨습니다. 아내분이 그렇게 말씀하셨죠.
아이고, 우리 영감 젊어진 것 같아요. 이제 텃밭에도 다시 나가요.
그 웃음 속에서 저는 확신을 얻었습니다. 중요한 건 우리가 놓치고 있는 시선이에요. 몸이 아프면 그 부위만 치료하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해왔지만 진짜 문제는 그 통증을 일으킨 균형이 무너졌다는 데 있습니다. 우리 몸은 서로 연결된 구조입니다. 특히 발바닥은 단순히 걷는 부위가 아니라 몸 전체의 균형을 잡고 신호를 전달하는 곳이에요. 그런데 그 중요한 부위를 우리는 평생 무심하게 지나치곤 하죠. 아주 오래전부터 어르신들은 발을 따뜻하게 하라는 말씀을 하셨어요. 그건 단순히 체온 때문만은 아닐 겁니다. 몸의 중심이 아래에서부터 올라온다는 걸 경험으로 알고 계셨던 거지요. 지금껏 해보신 치료들이 잠시뿐이었고 별다른 변화가 없었다면 이제는 새로운 방식으로 접근해 볼 때입니다. 제 이야기를 믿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다만 오늘 말씀드릴 내용을 마음 한켠에 담아두시고 그거 정말 그런가? 하는 마음으로 한 번만 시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여러분과 함께 작지만 강력한 변화의 한 걸음을 내딛어 보려고 합니다. 단지 몸이 나아지는 것에서 그치는 게 아니라 삶을 다시 움직일 수 있는 그 가능성을 향해서요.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단순한 정보가 아니라 수많은 이들의 일상을 바꾼 살아있는 경험의 기록입니다.
이 이야기를 통해 여러분의 삶에도 잊고 지냈던 웃음과 기운이 돌아올 수 있다면 그보다 더 기쁜 일은 없을 것입니다. 예전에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칠십 대 중반의 한 아주머니가 지인의 권유로 제 진료실을 찾아오셨습니다. 걸음걸이가 많이 불편해 보였고 얼굴에는 오래된 피로가 짙게 드리워져 있었습니다. 자리에 앉자마자 그분은 조용히 그러나 단호한 목소리로 말씀하셨어요.
선생님, 저 이제는 그냥 포기하려고 왔어요.
그 한마디가 마음 깊이 박혔습니다. 치료하러 온 게 아니라 포기하려고 왔다. 이 말을 들으면서 저는 또 하나의 무너진 마음을 마주하게 되었지요. 이분은 무릎과 허리, 양쪽 어깨까지 통증이 있었고 십 년 넘게 약을 복용해 왔습니다. 물리치료도 다녀보고 침도 맞아보았지만 통증은 점점 더 깊어졌다고 했어요. 그날 저는 조심스럽게 한 가지를 제안했습니다. 지금까지 해오신 방식들과는 조금 다른 방법이지만 몸을 전체로 보고 회복을 시작해보는 것이 어떻겠냐고요. 지금까지 아픈 곳만 바라보셨다면 오늘부터는 아프지 않은 곳에서 시작해 보시자고요. 그 시작을 발바닥에서 해보면 어떻겠습니까? 처음엔 놀라시더군요.
무릎이 아픈데 발바닥을요?
당연한 반응이지요. 그러나 발바닥은 우리 몸에서 가장 오랫동안 바닥을 딛고 살아온 곳입니다. 모든 체중을 견디고 매일 움직임의 출발점이 되는 곳이죠. 걷는 것도, 서 있는 것도, 심지어 앉아 있다가 일어날 때조차 발바닥은 모든 힘의 중심이 됩니다. 우리가 평생 무심히 사용했던 이 발바닥에는 몸 전체의 흐름을 조율하는 신경과 혈관이 밀집해 있습니다. 조금 어렵게 들릴 수 있지만 쉽게 말하자면 발바닥은 몸의 상태를 알려주는 경보등이자 몸 전체로 힘을 보내는 중심 배터리와도 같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건강할 때는 무심히 지나치지만 발에 불편함이 생기면 온몸이 같이 무너지는 것 같은 느낌, 누구나 한 번쯤 겪어보셨을 겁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발의 탄력과 유연성이 줄어들면서 무릎이나 허리, 골반까지 영향을 받게 되지요. 그 아주머니께 발바닥 중심 케어를 시작해보자고 말씀드린 이유도 이런 연결성을 바탕으로 한 조언이었습니다.
무릎에 통증이 있어도 발바닥에서 시작되는 균형 회복이 오히려 무릎의 부담을 줄여줄 수 있거든요. 단지 파스를 붙이는 것만이 아닙니다. 발바닥에 따뜻한 물을 대어 순환을 돕고 작은 자극으로도 혈류를 개선시키는 습관을 만드는 것. 그게 시작이었죠. 그리고 놀라운 건 그 작은 변화가 생각보다 큰 영향을 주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일주일쯤 지났을 때 그 아주머니가 다시 찾아오셨습니다. 그날은 지난번보다 한결 부드러운 걸음이었어요. 표정도 밝아졌고 목소리에도 힘이 실려 있었습니다.
아직 많이 불편하긴 한데요. 신기하게 밤에 덜 쑤셔요.
그 말 한마디가 저는 너무 반가웠습니다. 사람들은 흔히 큰 치료가 큰 효과를 가져다 준다고 믿습니다. 병원 기계에 들어가고 주사를 맞고 고가의 약을 써야 낫는다는 생각이 익숙하니까요. 하지만 저는 수십 년 동안 지켜봤습니다. 작은 실천 하나가 삶 전체를 바꾸는 기적이 되는 순간들을요. 통증은 단지 몸의 문제만이 아닙니다. 하루의 의욕을 꺾고 사람을 만나기 싫게 만들고 어느새 삶 자체를 움츠리게 합니다. 그러다 보면 사람은 점점 안으로, 더 안으로 숨어버리게 되지요. 저는 그 흐름을 반대로 바꾸는데 발바닥이 첫 걸음이 될 수 있다고 믿습니다. 걷는 법을 바꾸고 서 있는 자세를 조금만 의식하고 작은 자극으로 발의 감각을 되살리다 보면 그 발끝에서부터 다시 삶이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그 아주머니는 지금은 하루 한 시간씩 걷습니다. 마을 공원 한 바퀴를 돌고 때로는 시장까지 장보러도 가신다고 해요. 무릎은 여전히 완벽하진 않지만 예전처럼 주저앉고 싶을 정도로 아프지는 않다는 게 그분의 가장 큰 변화였습니다. 그 변화를 시작하게 만든 건 병원이 아닌, 약도 아닌 자기 몸을 향한 아주 작은 관심이었습니다. 당신도 지금 어딘가 아프시다면 혹은 가족 중에 그런 분이 계시다면 지금부터 들려드릴 이야기에 귀를 기울여 주세요. 다음 이야기에서는 실제로 어떻게 실천할 수 있는지, 어떤 분들에게 이 방법이 특히 효과적이었는지, 그리고 일상 속에서 쉽게 따라할 수 있는 방법들까지 하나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듣고 계신 것만으로도 이미 첫 걸음을 내디딘 겁니다.
자, 이제 다음 걸음을 함께 해볼까요? 그럼 이제 정말 궁금해하실 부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하는가? 어디에 어떻게 무엇을 하면 되는가? 그 부분 말이지요. 먼저 한 가지 꼭 짚고 넘어가고 싶은 게 있습니다. 이 방법은 거창하지도 복잡하지도 않습니다. 누구나 집에서 혼자서도 할 수 있어야 진짜 효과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알려드릴 이 방법은 돈도 많이 들지 않고 기계나 특별한 도구도 필요 없습니다. 먼저 준비물부터 말씀드릴게요. 약국에서 쉽게 살 수 있는 일반 파스 하나면 충분합니다. 특별히 고급일 필요는 없어요. 다만 성분을 살펴보실 땐 캡사이신이라든가 살리실산, 멘톨 같은 성분이 들어간 걸 고르시면 좋아요. 이런 성분은 혈액순환을 돕고 시원한 감각으로 통증을 잠시 잊게 해주며 무엇보다 몸 안의 염증 반응을 가라앉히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 다음 본격적으로 붙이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이게 참 단순한데도 효과가 좋아서 직접 해보신 분들이 오히려 더 놀라곤 합니다. 우선 무릎이 자주 아프신 분들, 특히 계단을 오르내릴 때 통증이 느껴지는 경우라면 발바닥 가운데에서 뒤꿈치 쪽으로 약간 내려간 지점을 손으로 눌러보세요. 딱딱하면서 살짝 오목하게 들어간 부위가 있을 겁니다. 그곳이 바로 첫 번째 포인트입니다. 양쪽 발 모두에 붙여야 해요. 한쪽 무릎만 아프더라도 두 쪽 다 붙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몸의 균형이라는 건 생각보다 양쪽에서 함께 움직이기 때문입니다. 다음은 허리가 자주 아프신 분들입니다. 앉아 있다가 일어설 때 허리가 뻐근하거나 아침에 일어나기 어려우신 분들, 발바닥 정중앙, 그러니까 발가락을 굽혔을 때 움푹 들어가는 부분이 있죠? 바로 그 자리가 허리와 연결된 지점입니다. 가능하다면 뒤꿈치 중심에도 하나 더 붙여주면 더 좋습니다. 허리는 상체를 지탱하는 축인데 그 힘이 결국 발에서 올라오거든요. 어깨가 아프신 분들은 엄지발가락 바로 아래와 새끼발가락 쪽 바깥 부분, 이 두 군데를 기억하세요. 특히 오십견이나 팔을 들기 힘든 분들에겐 효과가 좋습니다. 왼쪽 어깨가 아프면 왼발, 오른쪽 어깨가 아프면 오른발. 이렇게 짝을 맞춰 붙이시면 훨씬 빠르게 반응이 옵니다. 혹시 스마트폰 많이 보셔서 목이 자주 뻐근하신가요? 그럴 땐 두 번째 발가락과 세 번째 발가락 사이를 기준으로 발바닥 쪽으로 한 두 마디 정도 내려온 지점이 있습니다. 이 부위가 목의 긴장을 완화해주는 포인트예요. 자기 전 파스 하나 붙이시면 아침에 일어났을 때 훨씬 개운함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붙이는 시간도 중요합니다. 최적의 시간은 밤, 특히 잠들기 전입니다. 사람의 몸은 밤 사이에 회복하는 특성이 있어서 파스의 성분이 흡수되기도 좋고 효과가 오래갑니다. 저녁 아홉 시에서 열 시 사이 파스를 붙이고 주무시면 아침 일곱 시까지 약 여덟 시간에서 열두 시간 정도 유지됩니다. 그 시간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단, 절대 하루 종일 붙이시면 안 됩니다. 열두 시간이 넘으면 피부에 자극이 올 수 있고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도 있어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떼어내고 발을 따뜻한 물로 씻어주시거나 가볍게 마사지해 주시면 더 좋습니다. 또 한 가지 주의하실 점도 말씀드려야죠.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발 상태를 자주 확인하셔야 해요. 붉게 변하거나 간지럽거나 물집이 잡히는 듯한 느낌이 들면 즉시 떼어내고 발을 쉬게 해주시고요. 피부가 민감하신 분들도 처음엔 작은 면적에 테스트해 보시는 게 안전합니다. 처음부터 효과가 바로 나타나진 않을 수도 있어요. 이틀, 사흘 지나도 큰 변화가 없다면 실망하실 수도 있겠죠. 하지만 제 경험상 대부분의 분들이 사흘에서 일주일 사이에 확실히 달라진 느낌을 말씀하셨습니다. 단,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 매일 밤 한 번씩 최소한 삼 주는 이어가셔야 내 몸의 흐름이 새로 잡힙니다. 그리고 여기서 팁 하나 더 드릴게요. 파스를 붙이기 전 따뜻한 물에 발을 담그는 것만으로도 효과가 배가 됩니다. 물이 너무 뜨거울 필요는 없어요. 손을 담갔을 때 편안한 정도면 됩니다. 발을 오 분만 담그고 물기를 깨끗하게 닦아내신 후 파스를 붙이시면 흡수력도 좋아지고 다음 날의 개운함도 달라집니다. 자, 지금까지는 파스를 붙이는 위치와 시간, 주의사항까지 말씀드렸습니다. 이제부터는 파스 효과를 더 잘 유지하고 몸 전체의 순환을 돕기 위한 간단한 생활 습관들을 알려드릴게요. 이건 정말 어렵지 않지만 효과는 생각보다 훨씬 큽니다. 첫째, 물을 꼭 많이 드세요. 어르신들 중엔 목마름을 잘 느끼지 않아서 하루에 두세 잔밖에 안 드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하지만 물은 우리 몸 안의 순환을 도와주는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하루에 여덟 잔 이상, 식사 중간중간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한 잔. 이렇게 나눠서 마시면 훨씬 부담이 덜하고 몸속에 쌓인 노폐물을 배출하는 데도 큰 도움이 됩니다. 둘째, 아침에 일어나서 가볍게 발목 돌리기 한번 해보세요. 침대에 앉은 채로 양쪽 발목을 열 번씩 시계 방향, 반대 방향으로 돌리는 겁니다. 단 일 분이면 돼요. 이 간단한 동작 하나로도 혈류 흐름이 훨씬 활발해지고 파스를 붙였을 때의 효과가 오래 유지됩니다. 셋째는 걷기입니다. 많이 걸으시라는 게 아닙니다. 처음에는 오 분부터 집안을 한 바퀴 도는 것부터 시작해 보세요. 그 다음은 골목길 한 바퀴. 그러다 보면 십오 분, 이십 분도 금방 됩니다. 중요한 건 매일 조금씩 내 통증이 허락하는 만큼 천천히 걸어보는 거예요. 그 움직임이 쌓이면 내 몸은 그에 맞춰 점점 활기를 되찾게 됩니다. 이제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감이 오셨을 거라 생각해요. 몸을 변화시키는 건 거창한 결심이 아니라 아주 작은 실천이 반복되면서 생기는 결과입니다. 이제 남은 건 단 하나입니다. 오늘 밤 잠들기 전에 발바닥에 첫 파스를 붙여보는 것. 그 한 번이 여러분의 내일을 달라지게 할지도 모릅니다. 사람은 누구나 변화를 원합니다. 하지만 막상 변화의 문 앞에 서면 망설이게 되지요. 과연 나도 가능할까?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을까? 괜히 헛된 기대만 품게 되는 건 아닐까? 그 마음, 저는 진료실에서 수도 없이 마주해 왔습니다. 그럴 때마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곤 합니다. 이 방법은 누구에게나 효과가 있다는 말은 못 드립니다. 하지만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사람마다 몸이 다르고 살아온 환경도 다르기 때문에 반응 속도도 변화의 폭도 제각각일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단 한 가지는 같았어요. 진심으로 내 몸을 이해하려 하고 작게라도 실천하신 분들은 꼭 무언가를 얻어가셨습니다. 그게 통증의 완전한 사라짐이든 혹은 다시 밖으로 나갈 수 있는 자신감이든 간에 말이죠. 제가 기억하는 분들 중에 구순을 바라보던 할머니 한 분이 계십니다. 손가락 관절이 굳어서 바느질도 못하시고 숟가락도 자주 떨어뜨리셨던 분이었죠. 손마디마디가 아파서 물건을 잡는 것도 어려웠고 손주가 장난감 하나만 고쳐달라고 해도 눈물이 났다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분이 어느 날 웃는 얼굴로 찾아오셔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선생님, 요즘은 아침마다 손을 펴보는 게 제일 좋아요. 안 아픈 건 아니지만 잡을 수 있고 움직일 수 있다는 게 이렇게 큰 기쁨인 줄 몰랐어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너무나도 뭉클했습니다. 한 사람의 일상이 되살아난다는 건 약이 해줄 수 없는 변화입니다. 그건 스스로의 실천이 만든 기적이었습니다. 이런 경험담은 어디 하나 둘이 아닙니다. 경기도에 사시는 어느 일흔 살 어르신은 팔십 킬로그램 넘는 체중 때문에 무릎이 늘 아프셨고 지팡이 없이는 한 걸음도 움직이기 힘들 정도였죠. 그분도 처음엔 파스 하나로 뭐가 달라지겠냐며 웃으셨어요. 하지만 삼 주 후 그는 웃는 얼굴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지금도 지팡이는 들고 다니지만요. 요즘은 거의 안 짚어요. 그냥 심리적인 버팀목 같은 거죠. 제가 제 발로 걸을 수 있다는 게 이렇게 벅찰 줄 몰랐어요. 이런 변화가 거창한 노력에서 시작된 것이 아니라 그저 잠들기 전 발에 작은 파스 하나 붙이는 것에서 시작됐다는 건 정말 놀라운 일입니다.
우리는 때로 삶을 바꾸기 위해 너무 거대한 것을 기대하다가 아무것도 하지 못하곤 합니다. 하지만 진짜 변화는 아주 작은 곳에서 마음을 담은 실천 하나에서 시작됩니다. 그게 바로 오늘 이 이야기의 핵심입니다. 이제는 여러분 차례입니다. 지금 이 이야기를 듣고 있는 당신도 어딘가 아픈 곳이 있거나 몸보다 더 지친 마음을 안고 계신 분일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밤부터 아주 작은 실천 하나만 시작해 보세요. 따뜻한 물에 발을 담그고 발을 깨끗이 닦고 파스 하나를 손에 들고 잠들기 전에 조용히 발바닥에 붙여보는 것. 그게 전부입니다. 그리고 그 순간을 꼭 기억해 두세요. 이건 단순히 통증을 줄이기 위한 행동이 아니라 나 자신에게 보내는 첫 번째 위로입니다. 아직 늦지 않았다는 다짐이고 앞으로 살아갈 날들에 대한 작은 용기의 시작입니다. 그리고 주변에도 이 이야기를 전해주세요. 혹시 어르신이 계시다면 늘 허리가 아프시다 말하면서도 아무것도 하지 않으시는 분이 계시다면 이 방법을 함께 나눠주세요. 손주가 보내준 작은 파스 하나가 누군가의 걸음걸이를 바꾸고 어쩌면 다시 한번 밖으로 나올 용기를 줄지도 모릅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통증은 단지 아픈 게 아닙니다. 그건 우리 안에 쌓인 외로움일 수 있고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고통의 흔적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통증마저도 내 삶의 일부로 이해하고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 돌보는 순간 우리 몸은 다시 살아나기 시작합니다. 그러니 오늘 밤 처음으로 내 몸에 말을 걸어보세요. 수고했어. 이제부터는 내가 챙겨줄게. 그 한마디와 함께 발에 작은 파스 하나를 붙여보는 것, 그게 여러분의 내일을 조금씩 달라지게 할 첫걸음이 될 겁니다. 여러분의 몸과 마음이 다시 편안해질 수 있기를, 그리고 그 안에서 잃어버렸던 웃음과 일상이 하나씩 돌아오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당신은 지금 아주 중요한 길의 입구에 서 계십니다. 그 한 걸음 함께 걸어가 보시겠어요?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도 한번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을 들려주시고 공유해 보세요. 여러분의 몸과 마음이 조금 더 가벼워지고 그 안에서 다시 웃을 수 있는 날이 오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당신의 회복은 시작될 수 있습니다.